예, 안녕하세요. 예, 오종운 종로학원 하늘교육 평가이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제가 이제 오늘 이제 설명해 드릴 내용은 요즘 이제 입시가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수능이라든지 입시 체계를 설명해 드릴 거고요. 현재 중학교 수험생이나 학부모님들이 주로 이제 고등학교 진학하고 나서 앞으로 또 펼쳐질 입시는 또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이에 대한 설명을 자세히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요즘 입시와 수능 체계에 대한 내용인데요. 요즘 입시는 이렇게 크게 수시와 정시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학부모님들이 아마 대학을 가실 때나 그 당시에 어, 대입 조건이라는 것은 주로 이제 수시가 없었고요. 그냥 뭐 전기대, 후기대다라고 해서 이제 대학을 진학했었는데 요즘은 그보다 많이 복잡해졌습니다. 그래서 수시라는 입시 체계가 있고 정시라는 입시 체계가 있고요. 또 시험은 예전 같으면은 이제 수능이라든지 학력고사 하나만 잘 보면 사실 그거 가지고서 대학을 들어갈 수 있었는데 요즘에는 뭐 학생부다 또 내신이다고 해서 복잡하고요. 그리고 수능이다고 해서 그런 또 시험 체계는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도에서 어떻게 잘 준비하느냐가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요즘 입시에서 가장 바뀐 점은 수시라는 것이 또 모집 인원이 많아서 가장 중요해졌고요. 수시라는 입시 체계는 보통의 우리가 학력고사나 수능과는 다르게 학생부 중심으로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아마 이제 중학교 학부모님들이 이제 고등학교 선택할 때 과연 어느 고등학교를 선택하는 것이 내신도 잘 따고 좋은 학교를 가는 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것이 그러한 측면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과 같이 수능만 잘 보면 또 학력고사 잘 보면 모두 좋은 대학 갈 수 있는 이런 상황하고는 좀 다르다 이거죠. 수시라는 것이 현재 모집 인원의 대략적으로 칠십 퍼센트를 선발하고 있는데 수시에서 가장 중요한 전형 요소가 되는 것은 첫 번째 학생부고요. 그리고 대학에 따라서 논술 전형 같은 경우는 논술 전형이 또 논술이 중요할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경우에서도 때에 따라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들어서 뭐 학생부를 잘 봤다 하더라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들지 않으면 또 이렇게 합격을 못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복잡한 경우가 있는데 일 차적으로는 내신이 중요하다는 거, 이걸 먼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내신은 어떻게 반영되느냐? 보통 예전 같으면은 뭐 내신은 이제 전과목 내신이라고 해서 뭐 예전 같으면 뭐 일 등급, 뭐 또 십오 등급까지 하나의 등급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근데 요, 요즘에는 뭐 과목별 내신이 있고요. 또 그 내신만 또 중요하게 반영되는 것이 아니라 흔히 학생부 종합전형 경우에는 어, 비교과 활동에 대한 내용까지 반영됩니다. 즉 수상 실적이라든지 학생들의 봉사활동, 동아리 활동 이런 체험활동이라든지 또는 이제 뭐죠? 그 교과 세부 특기사항 또는 어, 담임 선생님들이 적어주는 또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도 반영되기 때문에 오로지 내신만도 잘 본다고 해서 또 좋은 대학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신뿐만 아니라 비교과 활동도 중요해졌다. 이런 점이 또 어, 요즘 입시를 또 아는 가장 중요한 어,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제 고등학교에 진학해서 어떻게 또 대비하는 것이 가장 그 뭐죠? 어, 내신도 잘 따고, 어, 또 우리가 원하는 지원 대학을 갈 수 있는 방법이냐를 생각했을 때 저는 어, 두 가지 사항을 꼭 꼽고 싶은데요. 일 차적으로는 내신을 가장 잘 따야 됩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예전에도 공부했을 때 어, 국영수과 또 국영수사 그 내신 성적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보게 되면 그 시험을 잘 받아야 되듯이 그건 요즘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차적으로 중간고사, 기말고사 성적을 잘 받아야 됩니다. 자, 그 부분이 어, 예전하고 좀 바뀐 건 뭐냐면 예전에는 뭐 전과목이 다 들어갔죠. 국영수사에다가 또 과학에다가 예체능까지 다 들어갔는데 요즘 경우는 뭐 대체적으로는 인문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국어, 영어, 수학, 사회교과가 주로 들어가는 거고요. 또 자연계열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국어, 영어, 수학, 과학교과가 들어가는 식입니다. 그래서 주요 교과를 가장 잘 받아야 되는 거 중요하고, 그러면 이제 기타 과목은 또 어떻게 반영되느냐? 뭐 기술가정도 있고 한문도 있고 제이외국어 있는데요. 이건 이 부분은 뭐 어, 약간씩 이렇게 보완해서 반영하는 경우도 있고 아예 또 배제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어, 주요 교과 성적을 잘 받는 것이 일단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요 교과 성적도 잘 받고 그럼 기타 과목 성적도 잘 받아야 되는데 그럼 어디에 또 포인트를 맞추냐 부분인데요. 현실적으로는 이렇습니다. 보통 국영수사라는 그 주요 교과 또 국영수과라는 주요 교과가 학교에서 차지한 내신 이수 단위라고 하죠. 이수 단위가 가장 많이 차지합니다. 보통 이제 국영교과라고 하면 이수 단위가 보통 사 단위, 오 단위가 되는데, 그래서 주요 교과 성적만 따지면은 뭐 거의 일주일에 대부분의 그 교과를 반영하고요. 일부 뭐 한 네다, 네다섯 시간 정도를 할애해서 어, 기타 교과를 반영하니까 주로 이제 학교에서 배우는 교과를 가장 열심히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은 중간고사, 기말고사 잘 봐라. 이게 첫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뭐냐면 이제 비교과 활동을 반영하다 보니까 그러면 시험 기간이 아닌 이런 평상시 기간에는 어떻게 대비해야 될 것이냐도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평상시 기간에는 어차피 또 내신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 기간도 아닌데 또 내신 준비하기도 뭐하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때 많이 하는 것들이 주 학교에서는 수상 그때 대회를 많이 엽니다. 뭐 경시대회다, 토론대회다 많이 여는데 그런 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동아리 활동, 봉사활동이라서 창의적 체험 활동을 또 그 당시 기간에는 또 많이 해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요즘 입시가 복잡하다고 하지만 정상적으로 따지면은 교육 본연의 자세로 돌아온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옛날 같으면 사실 가장 깨끗하게 생각하면 시험만 잘 보면 되는 것이었는데, 원래 요즘에 추구, 추구하고자 하는 학생부 종합전이라는 것은 시험 이외에 평상적인 활동도 열심히 체크하고 평가한다는 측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종합적으로 평가한다는 의미에서 어, 교육이 본연에 입각해서 한다고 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걸 뭐 꼭 나쁘게 해석하면은 그 자체도 저희가 뭐 계속 준비해야 되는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 좋고 또 긍정적으로 해석하다 보면 학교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 자체가 어, 체험 활동에 대해 좋은 평가도 받고, 또 대회 나가서도 뭐 꼭 대회 나가는 것도 중요하고 또 상 받도 더 중요한 거잖아요. 그, 그런 것은 한마디로 평상시 활동에 많이 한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봉사활동도 마찬가지고 학생들이 자율동아리라든지 체험, 창의적 체험활동 동아리라든지 그 동아리 활동도 그 당시에 많이 하면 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시험 기간에는 시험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그 다음에 시험 기간 이외에는 그런 활동을 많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큰 틀에서 그렇게 보시고요. 그럼 이제 그 기간 이외에 또 학습할 수 있는 많은 기간이 겨, 저 겨울방학, 여름방학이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당연히 이제 주교과 중심으로 해서 어, 좀 중장기적으로는 이제 수능을 대비한다는 차원에서 국어 공부, 수학 공부, 영어 공부를 하면 되는 것이죠. 이렇게 준비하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저 가장 저희가 좀 많이 받는 질문이 뭐냐면, 고등학교 들어가서 논술 준비는 언제 하느냐, 또 면접 대비는 언제 해야 되냐, 이런 걸 많이 물어보는데, 사실 논술 준비는 예전 같으면요, 어, 고일 때부터도 바로 논술 뭐 학원이든 이런 저 뭐죠, 대비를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논술 전형이라는 것도 숫자가 줄고, 또 논술 전형이라고 해도 백 퍼센트 논술만 뽑는 것이 아니라 수능 최저 기준도 적용하고 학생부도 또 반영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저 뭐죠, 고이 겨울방학 정도부터 준비해도 크게 늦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논술 전형이라고 하는 것도 문과로 보면 일반 이제 국어 통합 논술이죠. 이과로 보면 수학 과학 논술인데, 그 부분은 수능과 연계돼서 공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수능을 준비하면서 논술을 준비한다고 생각하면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논술만 독립적으로 준비하는 거는 저는 뭐 크게 저 뭐 반대하는 입장 아니지만, 어, 좀 효율적이진 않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과 학생이라 한다면 수리 논술을 준비하는데, 수리 논술 준비하는 것을 수리 논술 독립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수학 뭐 문과생이면 이과생이면 가형을 준비하듯이 문과생이면 나형을 준비하는 그 템포대로 가고, 그러고 나서 논술이라는 건 특성은 뭐냐면 쓰는 것이니까, 쓰는 것이니까 쓰기 연습만 좀 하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특히나 이과 학생들은 수학, 과학 논술 많이 보는데 수능 대비와 함께 같이 하는 것 정도 보시고, 문과 학생들은 사실 통합 논술이기 때문에 일반 국어 논술이죠. 그런 논술인데 그 부분은 또 제시문에 대한 이해라든지 그에 대한 문제해결 능력을 이렇게 써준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좀 더 넓은 의미에선 국어 영역에 대한 대비가 될 수 있습니다. 즉 제시문에 대한 정확한 이해는 국어에서도 많이 강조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 비문학 독해라는 부분이 실제 제시문으로 나와서 독해하는 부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국어 영역을 중장기적으로 대비하면서 대비한다. 그리고 어, 또 이제 사회탐구도 문과 학생들은 보는 시험 중에 하나인데, 그 사회탐구에 나오는 사회문화라든지 생활관리 이런 식의 주로 어, 소재들이 실제 저 논술에 또 논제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그냥 뭐 논술을 주제로서 다양한 독서를 한다고 해서 뭐 너무 넓게 치는 것보다는 학교에서 배우는 그 사회탐구에서 배우는 사회과목 교과서를 철저히 익히는 것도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문과 학생들 따지면 학교에서 배우는 과목들 충실히 하는 것 자체가 좀 넓은 의미에서의 독서 능력을 함양시키는 길이고, 또 중장기적으로 언어 논술을 대비하는 방법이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 대비할 때 가장 또 어려워하는 측면이 뭐냐면 그 비교과 활동을 어떻게 평가하느냐라는 측면도 있었고요. 또 어느 부분을 잘 열심히 하느냐가 중요할 수 있는데, 어, 비교과 활동은 저희가 이제 원래 저 강조했던 대로 수업 활동에서는 수업에 대한 적정 참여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 서울대에서 아마 학생부 종합전형에 근데 안내를 할 때 예전 같으면 이제 수업이라는 곳이 있었습니다. 보통 결과만 중요했습니다. 결과를 중시하는 곳이 시험이죠. 시험 점수입니다. 근데 원래 학생부 종합전형 취지는 뭐냐면 수업에서의 과정을 중시하는 거예요. 과정으로서 수업을 중시하기 때문에 과정에서 학생들이 얼마나 참가했는가, 어떤 식으로 발표했는가, 이것을 다 기재하고 또 기록해 놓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전하고 차이점 뭐냐면 예전은 뭐 그냥 적절히 참여했으면 참여한 대로 끝났는데 요즘엔 그것이 선생님들이 이제 그 과목별 세부 특기사항을 적을 때 그런 부분들을 수업의 한 내용을 가지고 학생들이 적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 학생은 국어를, 문학을 어떻게 공부했으며 수학을 어떻게 공부했으며 나오니까 한마디로 정리해드린다면, 아, 그 수업에 대해서는 적절 참여하는 걸, 과정, 그 과정으로서의 학습도 중요하다는 것이고요. 그 부분이 이제, 에, 이제 현장에서는 참여하는 수업이고, 그 기-, 저 학생부 기록으로서는, 어, 창의적 체험 활동이라든지 뭐 이제 교과목 세부 특기사항을 적을 때 기록으로 남기는 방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요. 또 그 다음에 이제 학년별로 저희가 이제 쭉 이제 중장기적 계획을 잡을 때 보통 고일, 고이, 고삼을 크게 사-, 삼 비학년요. 일 차적으로 이렇습니다. 고삼 때는 당연히 이제 그 당시에 대비되는 고삼 일 학기 내신이라든지 수능 또는 대학별 고사 대비가 중요한데요. 고일은 그에 비해서 시간이 많기 때문에 좀 활동을 많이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때는 주로 활동을, 어, 고일, 고이 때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봉사활동을 많이 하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일반적인 그 학생들은 또 적극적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을 대비한 학생들은 그렇게 고일 때는 수능 좀 내신 대비도 하면서 학습을 좀 뭐 활동도 많이 하고, 고삼 때는 이제 좀 학습으로 많이 뛰어드는데, 주로 이제 좀 약간 좀 어줍지 않게 학생부 종합전형을 대비한 학생들이 그걸 반대로 합니다. 반대로. 고일 때는 뭐 이제 뭐죠? 저 그 뭐죠? 활동, 활동도 하지만 이제 내신도 중요하잖아요. 그거를 뭐 적당히 대비하는데 좀 활동을 좀 못했다고 해서 고삼 때가 가서 많이 하는 거예요. 봉사도 하고 동아리 활동 열심히 하고. 근데 그때 약간 바뀌었죠. 그래서 그때는 좀 학습이 좀 뛰어들어야 되고, 고일 때는 사실 당장 수능 보는 건 아니잖아요. 그때 이제 좀 활동을 좀 병행해서 한다. 그리고 그 활동도 제가 항상 강조하듯이 기왕이면 내신 대비 기한 내신 대비 철저히 하시고요. 그러고 나서 평상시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보는 정도로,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좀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학교 이제 그 현재 중학교 이제 학생이면서 고등학교를 대비하는 입장에서는 뭐 오늘 제가 이제, 이제 이렇게 저 이 설명에 이런 자리를 갖다 보니까 딱 오늘 발표한 내용이 하나 딱 있었습니다. 아, 뭐가 발표했냐면, 아, 이제 내년도죠. 올해는 이미 끝났고요. 내년도에서, 어, 자사고하고 외고 국제고 입시를 할 때는 전에 같으면 이 자사고 외고 국제고는 정기고 입시 있었습니다. 정기고 입시. 그래서 여기서 떨어져도 후기 일반 계고를 충분히 일지망, 이지망 해서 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내년도부터는 자사고 외고 국제고는 후기고로 선발이 바뀌면서 일단 거기서 떨어지면 이제 뭐죠, 일반고에서 저렇게 뭐죠, 지망되지 않는, 그러니까 일반고 마지막 지망되는 과정으로 배정받는 방식으로 아마 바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중학교 학부모님들 중에서 저 상위권 학부모들이죠. 왜냐하면 수가 상위권 학부모들이 특목고나 자사고 가려고 하잖아요. <clears throat> 그들 층에서 약간의 혼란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이제 전에 같으면은 정규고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기 그 지역에 있는 일반고를 똑같은 일반고 학생들이 준비하듯이 후기고 일반고 준비하듯이 일지망, 이지망을 선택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일지망, 이지망은 이제 그죠, 그냥 이미 일반고를 선택한 학생들은 그냥 선택하게 돼 있는데, 에, 이제 만약에 특목고 자사고를 지망한 수험생들은 어, 예를 들면 삼지망 정도에서 배정받는 거 봐야죠. 뭐 이런 부분이 바뀌어서 약간의 혼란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풀릴까는 좀 양상적으로 복잡하다고 봐요. 그래서 어, 이게 사실 뭐 제가 이제 이 입시 설명에 관계돼서 하고 있지만 이 부분은 사실 또 어떻게 생각하면요, 어, 부동산하고 되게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냥 자기 지역 아파트 값이 오르냐 안 오르냐 이게 많이 연관되어 있는데, 그래서 지금 오늘자 여론들이 나오는 얘기가 뭐냐면 강남, 강남 팔 학군 부활할 것이냐 말 것이냐가 논란이, 논란이 많아요. 강남 팔 학군. 왜냐하면 이제 특목 자사고 이게, 이게 열 개가 떨어지게 되면 그 부분들이 강남 수요로 가서 그쪽으로 많이 전입할 거 아니냐, 전학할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백 퍼센트 맞는다고 보장 못 하는데, 옛날 같은 강남 팔 학군 부활은 저는 없다고 봅니다, 기본적으로. 왜냐면 요즘 이슈가 크게 바뀌었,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요. 요즘 이슈의 핵심은 뭐냐면 수시가 커졌고요, 학생부 전형이 커졌고요, 그리고 옛날처럼 시험만 잘 본다고, 그러니까 수능만 잘 본다고 해서 모든 게 좋은 학교 가는 건 시스템은 아닙니다. 적어도 수능만 잘 봐서 가는 전형이 정시 전형인데 그 전형이 삼십 퍼센트 전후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옛날 경우로 따지면 강남 팔 학군이 만일 부활하려고 하면 어떤 전제 조건이 필요하냐면 하나의 시험만 존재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학력이 측정치가 학력고사되든 수능이 되든 이 학력 측정치가 있어서 아, 면학 분위기가 좋은 학교 가야 된다. 그럼 면학 분위기가 좋은 학교 가면 내신 경쟁이 아닙니다. 그죠? 종합적인 의미에서의 수능 경쟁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그 좋은 면학 분위기를 있는 곳에 가는 것이 맞아요. 근데 요즘은 그런 입시가 아닌 거죠. 왜냐하면 수시가 커지고 학생부가 커졌기 때문에. 근데 강남 팔 학군 간다고 해서 내신 등급이 다 좋게 나올 수는 없습니다. 또 그들끼리의 치열한 경쟁이기 때문에 오히려 좀 예전으로 보면 비선호하는 학교에서 내신 따기가 더 수월한 것보다 비해서 어려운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복잡한 양상으로 전개될 거기 때문에 어 제가 지금 정도 예상하는 거 바로 뭐냐면 어 각각의 지역에서의 약간의 인기 학군이 있습니다. 저, 저 인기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 정도 고등학교가 좀 더 선호도가 높아진 정도. 어, 이게 될 것 같고, 또 어느 학생들은 전략적으로 비선호 학교를 가서 어, 어떻게 생각하면 비선호 학교가 또 명문고, 명문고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뭐 금메달 많이 따면 뭐 서울대, 연고대 많이 보내면 되는 것이니까 약간 복잡한 양상으로 진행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예상할 때는 어 강남 팔 학군의 바로 부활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 현실적인 측면은 그런 게 있습니다. 입시적인 측면에서는. 두 번째는 어떤 게 있냐면 저도 이제 요즘에 이제 그 이 면학 분위기와 함께 아울러 이 저 아파트 전세 매매 시세를 알아, 알아보는데, 아, 옛날처럼 강남 팔 학군 진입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전 이십, 삼십 년 전에는요, 어, 아파트 시세라는 것이 뭐 강남이든 비강남이든 간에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같은 아파트면 삼십 평 아파트면 일 배수에서 일 점 오 배수의 그 정도 차이였지 뭐 두 배, 세 배 차이 나는 거 없었어요. 요즘에는 사실 같은 평수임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동일한 아파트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심하게는 세 배까지 차이 납니다. 그죠? 지역 요건 좋은 데, 편의 조건 좋은 데는 학군 좋고 역세권이고 유, 편의시설 좋은 곳, 유흥시설은 아닙니다. 편의시설, 편의시설. 편의시설 좋은 곳은 엄청나게 좀 고가의 아파트 시설을 유지하고요. 역세권 아니고 뭐죠? 학군 저 별로 안 좋고 편의시설 없는데 그 아파트가 뭐죠? 그 백화점 별로 없는 곳이죠. 이런 곳, 이런 곳은 거의 많이 떨어집니다. 지역의 열악한 조건은. 그게 거의 제가 알기로는 세 배까지 차나요. 같은, 근데 그러면 뒤집어 얘기하면 뭐냐면 강남 팔 학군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진입장벽이 좀 어느 정도 엷어야 되는데 그 조건 중에 하나는 면학 분위기는 학, 학습 분위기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그 정도 저 시세가 또 뭐죠? 그, 가격이 저, 갖춰져야 돼요. 그럼 적어도 요즘 전세가가 뭐, 뭐 매물 대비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는데 전세로도 쉽게 옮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보다는 저는 예를 들면 강남 팔 학군으로서의 진입이 옛날보다 어려졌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조건 때문에 하나는 수시가 판이 커지는 이런 학생부 종합전형 판에서 수시 중심의 입시체계에서 또 다른 측면에서는 이미 이, 저, 이 주거 조건 자체가 상당히 진입장벽이 높아졌다 이거예요. 높아진 조건에서는 바로바로 진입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강남 팔 학군이든 목동 학군이든 뭐 그래, 그래도 좀 선호도가 높은 뭐죠, 저 중량구, 중, 뭐죠? 중계동 쪽 학군을 들어가는 부분이 뭐 좀 그래도 나름대로 이제 학부모들 저 이런 저 재준 여건에 따라서 들어가, 들어가시겠지만 옛날, 옛날처럼 그냥 일방적으로 팔 학군에 몰리는 상황은 좀 적지 않을까. 두, 저는 두 가지 측면에서 분석을 해보는데 그런 양상이어서 지금 정도에서 아마 학부모들이 찾는다고 하시면 좀 더 면학 분위기가 갖춰졌는데 그러면, 그러면서도 내신 따기가 좀 편한데 이런 데를 찾겠죠, 그죠? 아니면 그 중에 어느 한 종만 좀 좋으면 그래도 갈 수 있는 정도? 어, 아니면 그도저도 아니면 그런 조건에 열악한 교육 요건을 염두에 두고서 자녀분들이 또 잘할 수 있는 요건들 아마 그걸 찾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어, 또 당장 또 특목고나 또 자사고라든지 외고 입시를 또 준비하고 또 보내려는 입장에서는 이 선발 권한은 그대로 가져갑니다. 지금 오늘 발표된 내용의 핵심이 뭐냐면 선발 권한을, 권한을 주는 거예요. 다만 모집 시기만 정기고에서 후기고로 빠졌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선발 권한이 있는 한은 또 그런 면학 분위기와 브랜드를 좋아하는 수험생 학부모도 여전히 있습니다. 그 부분이.
맹모산편이 그냥 나온 게 아니죠. 어쨌든 우리 아들 자, 자녀만큼은 좋은 곳에 가서 어, 그런 면학 분위기를 갖춘 상태에서 가고 싶다. 내신은 좀, 좀 불리할 수도 있죠. 근데 불리할 수 있는 거는 또 대학에서 또 우수학생들 선발할 수 있는 장치로 또, 또 나름대로 학생부 종합전형을 운영, 운영하기 때문에 또 정시에 또 수능 잘 보면 또 갈 수 있는 전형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어, 이제 가는 추세여서 제가 알기로는 입시 체계가 이렇게 바뀐다고 해도 모집 시기가 바뀐다고 해도 예전에 그런 특목 자사고, 그러니까 요즘으로 보면 이제 요번에 모집 시기가 바뀌는 외고, 국제고, 어, 자사고죠. 자사고를 갈 수 있는 그 수요층이 약 백이었다고 생각하면 후기고로 가기 때문에 위험 부담이 발생해서 좀 줄어들 것 같습니다. 줄어들 것 같아도 그 줄어드는 비용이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줄어들고 그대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가려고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고, 근데 가려는 학부모님들은 좀 신경을 많이 쓰셔야죠. 왜냐하면 여기서 떨어지면은 후기 일반고를 지방, 저 배정을 일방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데 일방적으로 받는 상황이 어떤지를 살펴보시고서 준비를 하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주로, 어, 어, 이제 자사고, 외고, 국제고 이번에 이제 정부에서 변형을 주고자 하는 그쪽의 학교의 경우고요. 나머지 이제 과학고라든지 영재학교는 현재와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과학고 영재학교를 준비하는 그런 저 또 수험생 그런 학부모 입장에서는 사실 뭐, 어, 이 현재 바뀌는 그런 고교 입시 체계하고는 전혀 관계없으니까 원래 준비했던 대로 가셔도 좋습니다. 그냥 과학고 영재학교를 실력이 된다든지 진로 소망이 되어서 가는 쪽이면 준비해서 가셔도 되고, 또 그 전형은 뭐 영재학교는 뭐 사월 달부터 전형이 이루어지니까요. 또 과학고도 팔월 달 정도인가요? 이렇게 해서 접수를 받으니까 뭐 적어도 과학고 영재학교를 준비하는 그런 수험생이나 학부모 입장에서는 현재 크게 바뀐 바가 없으니까 그대로 가셔도 좋다. 어, 다만 이제 영재학교는 뭐, 어, 전국 단위 선발이기 때문에 워낙 경쟁률이 치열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희가 뭐 서울과학고라든지 한국과학영재학교, 이런 저 경기과학고에서 영재학교를 가는 쪽의 학생들 수를 보면 거의 중학교에서 거의 뭐 내놓으라는 학생들 한두 명 정도 갑니다. 실질적으로. 아예 못 가는 학교도 있고. 그러니까 뭐, 그 정도 목표로서 준비하다가 어, 다른 쪽으로 빠질 수도 있으니까 과학고도 마찬가지죠. 워낙 이제 뽑는 인원이 적다 보니까 그쪽은 이제 준비하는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뭐 가면 여전히 좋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뭐 그렇게 준비하시고, 다만 이제 외고 국제, 국제고 자사고 준비하는 수험생들은 모집 시기가 분명히 바뀌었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는 목표하는 학교에 뭐 합격한다고 하면은 큰 문제가 없겠지만은 그렇지 않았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들, 그러니까 이제 일반고 배정 받을 때 조금 더 비선호하는, 비선호하는 일반고를 배정받을 수도 있는데 그게 자기한테 장점이 될 수 있고 단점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 장점은 그런 거죠. 뭐 비선호하다 보니까 좀 더 이제, 어, 내신층이 조금 더 그 뭐죠? 낮은 층이 좀 모일 수 있잖아요. 그러면 내 성적이 좋은 학생들, 특히나 이제 특목 자사고를 준비한 수험생들은 기본적 학력층이 높은 층이란 말이에요. 그럼 내신에 대한 성적은 좀 좋아질 수 있는데, 다음에 면학 분위기는 뭐 조금 더 덜 갖춰진다는 단점이 있겠죠. 그죠? 친구 관계가 조금 더, 어, 뭐죠? 상황에 따라 원활하지 않을 수도 있고, 이런 측면들은 잘 고려해서 어, 준비하는 것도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금 복잡해졌습니다. 전에 같으면은 깔끔하게 내가 일방적으로 선택해서 정규를 갖고 못 간다 하더라도 후기 일반고를 내 뭐죠? 선호하는 순서대로 저 갈 수 있었는데, 적어도 내년도, 현재 중학교 이 학년이죠. 중학교 이 학년 수험생 학부모 입장에서는 내년도만큼은 자사고 외고 국제고를 지원했을 때 적어도 일, 일지망하는 이제 자사고 외고 국제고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지망하겠지만, 그 다음에 그것이 안 됐을 때에 배정받는 일반고는 자기가 선호하지 않는 곳에 배정받을 수 있는데, 그 부분이 나한테 유리하냐 불리하냐는 측면은 좀 더 살펴보셔갖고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